트라이아웃 때부터 참여해주신 배우분이 가- 계신데요. <laughs> 그렇게 수정되면서 케이의 캐릭터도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본 공연 케이를 만들면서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쓰셨는지 궁금합니다. 주민진 배우님. 네.
네, 아, 사실 신경은 쓰지 않았습니다. 이 말이 되게 무심하게 들리실 것 같은데 이런 인물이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사실 평소에도 작업할 땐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 항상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인물이든 내 옆에 있는 존재로서 확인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할까? 이런 역사를 가진 인물이 어떻게 살았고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가진 인물이라면 지금 내 눈앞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까? 어, 어떤 시간대에는 어떤 반응일까? 어디에선 어떤 반응일까가 사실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저 주민진도 부모님 앞에서, 친구들 앞에서, 친한 친구들 앞에서의 모습이 계속 달라지듯이 케이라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변해갈까가 저한테 제일 중요했고, 그래서 억지로 트라이아웃 때와 바꿔야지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없고요. 그래서 어쨌든 좀 굉장히 너무 좋은 역할이잖아요. 배우한테 욕심나는 인간이 아닌 존재. 그래서 아, 네, 저는 이제 만화 혹은 미술, 뭐 조각 이런 걸 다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K 안에 담겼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무대 어딘가에서 서 있을 때만으로 그 서 있는 모습만으로도 어떤 게 좀 느껴졌으면 좋겠고, 어떤 그냥 미술적으로도. 예. 그래서 K가 나와 있는 동안은 굳이 신경을 썼다라고 하나로 축소를 하자면 K, K가 나와 있는 순간에는 예, 그거 자체가 어떤 동사나 감정이었으면 좋겠다. 예. 동사, 예, 그쵸. 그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고맙습니다.
네. 캐릭터에